기아 준대형 세단의 자존심인 K8 사전계약이 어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전계약이 시작이 되면서 그동안 보안상 알려드리기 힘들었던 구체적인 정보를 이제야 좀 편하게 알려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실제 차량의 고화질 이미지는 아마 제대로 못 보셨을 것 같은데 처음 보시는 엔진룸과 트렁크 사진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K8 사전계약이 23일 어제부터 시작이 되었죠. 사전계약 첫날 18,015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새롭게 출시되는 신차에서 사전계약 신기록을 달성하는 것을 그동안 쉽게 볼 수 있었는데 SUV가 대세인 자동차 시장에서 18,000대라는 기록은 기아 세단 중에서는 중형시장의 주인공인 K5가 사전계약 첫날 7,003대를 기록했는데 11,012대를 초과한 것으로 작년에 K7의 총 판매량이 4만여 대인 것과 비교해본다면 단 하루 만에 44%의 판매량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수치죠. 공식 이미지가 공개가 되고 인기가 높았기 때문에 반응이 뜨거울 것이라고는 예상했지만 솔직히 이 정도라고 예상하기는 힘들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가 이번 사전계약에는 하이브리드 엔진이 포함되지 않았었죠. 최소한 하이브리드를 선택할 예비구매자가 절반 정도는 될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에 만약 사전계약에 하이브리드 엔진이 포함이 되었더라면 아마 한 3만 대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돌풍 정말 대단한데요. K8은 그랜저와 경쟁을 하는 차량이지만 그랜저에 없는 첫 번째 3세대 플랫폼, 두 번째 전자제어 서스펜션, 세 번째 에르고 모션 시트, 네 번째 메르디안 사운드, 그리고 마지막 상시사륜 AWD까지 총 5개의 차별성이 추가되면서 한 수 위의 상품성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플랫폼의 중요성은 제 채널에서 정말 많이 강조했기 때문에 충분히 공감하실 것 같네요. K8이 국내 세단 시장에서 지각 변동을 일으키기에 충분한 조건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자칫 자사의 중형 K5를 압도하는 팀킬이 될 수도 있을 상황인 것 같네요. 공식자를 통해서 상품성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공식자를 통해서 기아가 K8의 핵심 경쟁력을 말하는 부분에 제 의견도 추가해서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쟁력은 국산 준대형차 최초로 전륜 기반의 AWD가 적용되었죠. 차별화된 주행 감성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전륜 차량의 상시 사륜이 과연 필요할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제법 많죠. 상시 사륜은 에어백처럼 한 번 사용하는 개념이 아닌 말 그대로 모든 주행 환경에서 항상 개입해서 사용하는 안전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필요하다는 입장인데요. 특히 300마력이 넘어가는 3.5 가솔린의 경우 휠 스핀을 포함해서 동력 성분을 충분하게 잘 활용할 수 있게 되죠. 그동안 해외로 수출되는 차량에만 K5나 K7 같은 차량에도 사륜이 적용되었었죠. 또한 고급 수입 차량의 경우 후륜 구동뿐만 아니라 전륜 구동 차량도 AWD를 기본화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연비가 기존보다 큰 차이가 없어졌기 때문에 연비에 대한 부담감도 좀 낮아졌죠. 이 부분은 오너가 분명하게 판단해야겠지만 분명한 건 있으면 좋고요. 출고 후에 다른 편의사항처럼 애프터마켓을 통해서 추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고민을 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진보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거 적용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제네시스 차량에서 적용되었던 HDA2 기술이 적용되었죠. 해당 기술은 제가 제네시스 차량에서 경험해 봤는데요. 도로 환경에 따라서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원활하게 작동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사람의 판단에 의해서 조작하는 것이 좀 더 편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제 생각이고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으니 가볍게만 참고하세요. 세 번째는 모든 승객이 편안하고 쾌적한 탑승 공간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준대형급 차량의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바탕으로 거주성에 있어서는 국산차 브랜드가 정말 잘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실내 공간이죠. 또한 에르고 모션 시트가 기아차와 현대차를 모두 포함해서 최초로 적용되었죠. 사실 에르고 모션 시트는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에만 차별적으로 제공된다고 지금까지 밝혔는데 이번에 기아 K8에 적용되었습니다. 시승해보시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죠. 네 번째는 기아 최초 메르디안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었습니다. 풍부한 음색과 깊은 공간감을 제공하는데 가격표를 보니 85만원에 제공이 되네요. 오디오 시스템을 25년 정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음악을 자주 즐기신다면 이 옵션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사실 자동차라는 공간이 음향적인 관점에서 유리에 반사되는 음이 좋은 소리를 듣기 위해서 최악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소리를 듣기 위해서 정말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데요. 100만 원이 안 되는 비용으로 괜찮은 사운드를 기대할 수 있다면, 특히 음악을 좋아하신다면 가성비로 메르디안 사운드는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개인적인 의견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3.5 가솔린 모델에 한정된 기능이라서 아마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인데요. 모터를 통해서 홀을 조정하는 방식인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효용성이 좋다 또는 체감하기 힘들어요, 이렇게 두 가지 반응인데 제가 제네시스 차량을 시승해 보니 도로의 환경에 따라서 충분하게 체감할 수 있기도 하고요. 또한 가격적인 면에서도 90만 원인 괜찮은 가격에 제공되기 때문에 추천해드리는 옵션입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승차감, 고속의 안전성, 회전 성능의 차이가 있는데 특히 노면이 안 좋은 경우라면 그 차이를 더욱 느낄 수 있었습니다. K8에서는 90만 원에 제공이 되는데 제네시스에서는 100만 원이 넘었죠. 100만 원 미만에 선택할 수 있는 가성비로 특히 3.5 엔진에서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3.5를 선택하신다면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추천합니다.
사전 계약이 진행되고 있지만 시승차를 포함한 제조사가 발표한 공식 사진 외에 일반인 관점에서 촬영한 사진은 보기 힘든데 온라인 커뮤니티 상에 돌아다니고 있는 사진들은 또 저화질이라서 공식 이미지와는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좀 적당하게 촬영된 실차를 보고 싶었는데 K8 킹클럽에서 사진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제조사의 공식 사진처럼 멋진 디자인을 보여줄지 함께 체크해 보시죠. 1열 사진인데요. K8에서 제공되는 세 가지 색상인 블랙, 브라운, 샌드 베이지 중에서 이 차량은 샌드 베이지 차량으로 예상됩니다. 블랙 색상 인테리어의 경우 조금 무거운 느낌이었죠. 브라운은 많이 선택하지만 나만의 개성과 젊은 감각을 선호하신다면 좀 더 밝은 톤의 샌드 베이지도 좋은 선택인 것 같네요. 야외 환경이라서 실제 색상보다는 조금 어둡게 나온 것 같은데 투톤의 스티어링은 원톤의 블랙보다 제 기준으로 좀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샌드 베이지 컬러의 경우 3.5 플래티넘 트림에서만 한정적으로 제공되는 것으로 사전계약표에 나와 있는데요. 이 색상을 선택하실 분들이라면 카 마스터 분들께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궁금했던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스티어링에 기아 로고가 없다면 이 차량이 한국에서 만든 차량입니다, 이렇게 사진을 보여준다면 외국인들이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제네시스 차량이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했을 정도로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블랙 색상 인테리어의 경우라면 전반적으로 무거운 분위기에 우드가 더해지면서 보수적인 느낌이 강했다면 좀 더 밝은 브라운이나 샌드 베이지의 인테리어에서 우드 그레인 내장재는 좀 덜 부담이 되는 느낌이죠. 커다란 12.3인치 계기판과 12.3인치 내비게이션은 시원한 화면을 보여주는데 중간을 보시면 이음새 부분이 그랜저처럼 이질감이 느껴지는 경계 부분이 사라졌죠. 커브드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최신 차량다운 느낌이네요. 다만 12.3인치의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연결되는 부분을 보면 예상보다 중간 부분이 떨어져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본 차량의 경우 이 부분이 좀 더 멀게 느껴질 것 같은데요. 제조사에서 공식 사진을 공개하지 않은 부분이라서 정확히 어떤지는 잘 모르겠네요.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기본 차량이라고 알려진 모델인데요. 두 차량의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따라서 12.3인치의 멋진 디자인을 기대하고 기본 모델을 선택하신다면 그 체감 차이는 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화면 우측에는 시계가 적용되는데요. 디지털 시대로 접어들면서 이제는 아날로그 시계가 달린 차량은 초대형 세단이 아니라면 더 이상 보기 힘들어진 그런 시대가 된 것을 새삼 느끼게 되네요. 새로운 K8은 가운데 버튼 하나로 인포테인먼트와 공조기를 전환할 수 있는 통합형 인터페이스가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덕분에 지금 보시는 작은 디스플레이가 이 두 가지 역할을 함께 제공하게 되었는데 실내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게 된 이유죠. 실제로는 이 부분을 경계하는 두 개로 나눠진 디스플레이가 내부에 장착되어 있는데 외부에서 보면 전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마치 빛 반사를 줄이기 위한 필름을 모니터에 붙인 것처럼 조금 불투명한 느낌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자주 만지는 부분이라서 지문 등의 오염은 덜할 것 같네요. 변속기와 드라이브 모드를 제공하는 디자인은 마치 별도의 층을 나눈 것처럼 돌출된 디자인으로 자연스럽게 손을 올려놓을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변속기 위에 자주 사용하는 버튼을 모아두었는데요. 이 부분 정말 좋네요. 컵홀더 덮개를 제공하지 않는 점에서 좀 더 정돈된 느낌을 선호하신 분들이라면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통풍과 열선 버튼의 경우 아이콘 디자인이 변경되었죠. 기존에는 운전석과 동일한 디자인이 제공이 되었는데 K8 조수석은 조수석 방향으로 아이콘 디자인이 변경되었습니다. 작은 부분인데요. 그래도 저는 이런 디테일을 하는 기아를 칭찬해주고 싶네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운전자 공간은 기아 로고가 없다면 정말 제네시스 세단과 같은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커브드 디자인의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오고요. 투톤 스티어링과 시트의 패턴은 높아진 K8의 감성 수준을 알 수 있습니다. 내부 도어 쪽 사진인데 가죽과 우드, 메탈이 조합이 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블랙 색상의 인테리어는 다이아몬드 패턴이 좀 과다한 느낌을 받았었는데 샌드 베이지의 경우 우드를 포함해서 부담되는 느낌이 확실히 덜하네요. 제가 보기에는 딱 적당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메르디안 브랜드의 로고를 볼 수 있고요. 가죽 소재도 그랜저보다는 입체감과 볼륨감이 적용된 소재가 새롭게 적용되었습니다. 도어 쪽 ambient에는 스피커 뒤쪽으로 이렇게 작동이 되는데 마치 간접 조명처럼 은은한 느낌일 것 같은데요. 화려한 느낌의 ambient는 적용된 위치에 따라서 자칫 잘못한다면 야간 운행 시 유리에 반사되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습니다. 스웨이드 재질의 고급스러운 내장 소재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어두운 톤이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죠. 가방이나 옷을 걸어둘 수 있는 옷걸이 타입 헤드레스트가 2.5와 3.5 엔진 시그니처 이상 등급에서 제공되죠. 별것 아닌 소소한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지만 수동 커튼처럼 사용할 때마다 만족도가 높아질 것 같은데 양복 등을 걸어놓거나 여성분들이라면 핸드백 등도 걸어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애프터마켓을 통해서 이 부분에 다양한 거치용품을 제공할 것 같은데 좋은 아이디어가 될 것 같네요. 2열 공간은 공식 사진에서도 정말 보기 힘들었죠. 한마디로 럭셔리합니다. 시트 중간에는 다기능 센터 armrest가 제공되고요.
후륜 기반의 대형급 세단과 비교해 보더라도 전륜 기반이라서 오히려 충분한 legroom을 제공하게 되는데 사진으로만 본다면 대형 세단이 감히 부럽지 않을 정도로 높은 실내 감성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시원한 느낌의 등받이 쪽 세로 패턴의 시트의 디자인과 고급감을 높이는 퀼팅 패턴, 그리고 piping이 더해지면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특히 1열 시트 포켓을 보면 제네시스와 동일한 디자인이 적용되었네요. 경쟁 차량인 그랜저를 보면 주름진 방식의 시트 포켓 디자인이 적용되는데 제네시스 차량과 동일한 디자인의 시트 포켓이 K8에 적용되었습니다. 깔맞춤 안전벨트의 색상, 다기능 센터 armrest, 수동 커튼, 2열 온도를 별도로 조절할 수 있는 독립공조기, 출입구에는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적용된 door scuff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도 처음 포착이 되었습니다. 스키-스루 기능과 함께 대형 세단처럼 커다란 트렁크 적재 공간을 볼 수 있네요. 해당 공간에는 남성 기준 골프백 2개가 여유롭게 수납이 되고요. 최대 3개까지 눌러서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 예상이라면 남성 골프백 2개와 조금 작은 여성 골프백 1개 정도를 수납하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하체를 들어봐야 정확하게 변경된 부분을 알 수 있지만 처음 공개되는 것이니 눈으로 보이는 달라진 부분만 짧게 보시죠. 3세대 플랫폼이 새롭게 적용된 엔진은 어쩌면 내년에 출시될 그랜저 풀체인지 엔진룸을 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쇼옵쇼바 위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된 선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3.5 엔진을 선택한다면 100만원이 안 되는 가격에 승차감의 차이가 제법 있기 때문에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꼭 고려해 보시고요. 공기로 작동되는 에어 서스펜션이 당연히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지만 모터의 힘으로 홀을 조절하는 방식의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3.5 엔진과는 잘 어울리는 궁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커다란 배터리를 볼 수 있는데 AGM 80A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랜저와 동일한 사이즈죠. 냉각수의 경우 분홍색으로 중수에 사용되는 제품인데 다양한 국가 환경에 맞게 냉각수가 제공되네요. 사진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엔진 쪽을 감싸는 흡차음재도 꼼꼼하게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엔진룸은 새로운 K8의 성격을 보여주는 곳이라서 정식 출시가 된다면 하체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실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사전계약 돌풍을 일으킨 K8은 예상보다 괜찮은 가격에 출시가 되면서 K5와 소나타의 수요까지도 어쩌면 가지고 가게 될 것 같습니다. 또한 2세대 플랫폼을 장착한 그랜저의 수요까지 커버를 하게 될 것 같은데 그랜저 풀체인지가 나오기 전까지 중대형 세단 시장에 영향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요. 지각 변동을 일으키기에 충분한 상황이 만들어진 것 같네요. 빠른 신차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